이전 영상에서는 제가 어른들을 집중적으로 가르치게 된 이유와 그리고 성경으로 영어를 가르치게 된 이유를 말씀드렸어요. 그 얘기는 뭐 제가 이제 평상시에도 종종 하는 얘기들인데요. 할 때마다 참 벅차고 감사한 얘기들이에요. 그 순간들이 없었다면 나는 지금쯤 어떤 모습일까? 이런 그 생각까지 하게 하는 정말 제 인생의 중요한 순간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분들이 정말 제 영어 가르치는 일에 큰 영향을 주신 또 하나의 사건이 있었어요. 오늘은 그 얘기를 한번 풀어보려고 해요. 아무튼 그렇게 이제 그분들이 정말 온 힘을 다해서 그 이제 열심히 열심히 이제 공부들을 하셨는데요. 저도 이제 정말 공부라면 그 자신이 있었어요. 가끔씩. 근데 그 뭐 저분들 앞에서는 야, 명함도 못 내밀겠다 이렇게 그 생각이 들 만큼 그분들은 정말 필사적으로 공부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다가 어느 날 제가 무심코 지나가는 말처럼 여러분들은 하시고 싶은 일들을 마음껏 하셔서 정말 좋겠어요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분들이 그럼 선생님은 그 뭐를 마음껏 하고 싶으시냐고 정말 진지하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영어를 그 가르치는 것도 정말 좋아해요. 근데 저는 사회 혹은 역사 선생님을 꼭 하고 싶었었어요. 뭐 제 전공이 정치학이기도 하고요. 저는 철학이나 역사 같은 것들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런 얘기들을 그 하면서 직업을 그것으로 이제 가지고 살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그 참 많이 했었고요. 근데 이제 뭐 현실적으로는 뭐 영원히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이라고 생각했죠. 저는 이미 영어 선생님을 하고 있는 데다가 설령 전업을 한다고 해도 사회 선생님이 되려고 뭐 직업을 바꿀 가능성은 없었으니까요. 제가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얘기들을 했더니 그분들이 이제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우리한테 사회 선생님이 되어주세요 라고요. 그래서 또 이제 제가 대답했죠. 그 뭐 저는 뭐 소크라테스, 플라톤, 데카르트, 헤겔 뭐 이런 얘기들을 그 하고 싶거든요. 그리고 그 뭐 미국의 선거 제도라든지 아니면 뭐 로마 역사, 뭐 아니면 미국의 정치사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가르치고 싶었거든요. 근데 누가 그런 얘기에 관심이 있겠어요. 사실 뭐 여기는 영어 그 공부하러 이제 오시면 되니까요. 그랬더니 그분들이 또 저에게 뜻밖의 그 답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왜 우리가 그런 거에 관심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우리 너무 알고 싶어요. 우리도 소크라테스, 뭐 플라톤, 데카르트, 헤겔이 무슨 얘기했는지 알고 싶고요. 미국의 선거 제도도 궁금하고 로마 역사도 궁금해요. 너무 알고 싶어요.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의 그리고 이제 또 그 미국의 역사라든지 정치사는 더더군다나 꼭 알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안 그래도 이분들이 나름 세게 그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더 세게 이제 공부를 시켜달라고 하셨을 때도 제가 이제 기절을 했는데요. 인문학에 그렇게 관심이 있고 너무너무 그 인문학을 공부하고 싶다고 말씀하셨을 때는 제가 갑자기 벼락을 맞은 기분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분들을 이미 이제 겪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빈말을 하시는 분들이 절대 아니거든요. 그리고 막상 시작을 하시면 또 쌩하니 너무너무 열심히 하실 걸 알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 그분들과 인문학 공부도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제 사실 그분들이 인문학 공부를 시작하시던 시점은 이미 많이 영어가 많이 무르익은 시점이었었어요. 그러니까 문법이나 뭐 단어 숙어 그리고 독해 실력 같은 것들이 이미 중급 수준은 안정되게 그 진화가 있었고요. 열심히 고급을 향해서 이제 달리고 있던 시점이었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그 즈음에 고민이 많았었어요. 왜냐하면 그 언어라는 게 사실 생각을 담는 도구거든요. 그래서 영어의 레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생각의 레벨도 같이 높아져야 되고요. 생각의 레벨이 높아지려면 사실 인문학 공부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 연세 분들이 인문학 공부에 절대 관심이 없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던 거죠. 생활 속에서 아무 쓸모도 없어 보이는 이 인문학 공부가 절대 하고 싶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였어요. 그냥 영어 공부만 이제 열심히 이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죠. 근데 그분들이 본인들도 인문학 공부가 너무너무 하고 싶다고 그 이제 말씀을 하시는 순간에 저는 이제 벼락을 맞은 것처럼 정신이 이제 번쩍 났어요. 아, 내가 잘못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이분들도 가능하겠구나. 왜 내가 그런 어리석은 생각에 갇혀 있었을까? 그래서 이제 아무튼 우리는 곧바로 이제 인문학 공부에 돌입을 해서 공부를 이제 했죠. 저도 성질이 불같은 편이고 그분들도 다들 한다면 하시는 분들이라 이게 이제 삘이 왔으니까 달리기 시작한 거죠. 살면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들이 아니었을까 싶게 우리는 정말 열심히 서로 뭐 저는 열심히 가르치고 그분들은 열심히 공부했어요. 저는 원래도 인문학을 정말 미친 듯이 사랑했지만 그분들을 가르치면서 더더욱 사랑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렸을 때는 그 무슨 맛인지 모르죠. 이 역사라든지 철학, 정치 얘기들이. 근데 이제 삶의 연륜을 가지고 이제 들여다 보니까 이제 그분들 말씀이 너무너무 이 인문학 공부가 맛있다고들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제 입장에서도 그분들이 너무너무 이제 빠져들어서 열심히 공부를 하시니까 이제 신이 날 수밖에 없죠. 그리고요, 무엇보다 그렇게 인문학적인 바탕을 깔아 놓으니까 주춤하고 또 사실 험난해 보이던 고급 영어가 확 당겨져 있더라고요. 고급 영어는 정말 인문학과 버무려져야 되는데요. 그분들은 그게 이제 완전히 가능해진 거였어요. 그래서 그분들은 결국 인문학 공부를 통해서 고급 영어 과정도 재밌고 무난하게 마무리하셨어요.
그 과정을 마치니까 신문이나 뉴스 같은 것들도 이제 편안해지죠. 그러니까 야, 이게 비로소 미국에서 살맛이 난다. 이렇게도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그분들의 열정을 통해서 저도 비로소 그때 아, 내가 영어 가르치는 일의 설계도를 마무리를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저는 그때까지도 영어를 가르치는 일은 문법과 단어, 숙어 실력을 뭐 향상시켜서 읽게 하고 듣게 하고 쓰게 하고 뭐 말하게 하는 게 그 제 영어 선생으로서의 전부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죠. 근데 이제 그분들을 통해서 한 걸음 더 내딛고 나아가서 마무리도 한 거였어요. 영어 공부의 마무리에 인문학이 반드시 이제 필요하다는 건 알았었지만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저는 그게 영어 선생이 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했었던 거죠. 근데 이제 막상 해보니까 그 영어 선생이 하면 참 좋을 일이더라고요. 뭐 이제 했더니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영어하고 이제 인문학하고 이제 버무려서 공부하는 일이 정말 재밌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지금도 영어 가르치는 일에 인문학을 반드시 집어넣어요. 정말 재밌어요. 저도 정말 즐기고요. 학생분들도 정말 뿌듯하게 공부들을 하시더라고요. 앞으로 저는 이 유튜브 채널에서 영어 이제 강의를 하려고 하는데요. 인문학도 잘 버무려서 재밌게 해보려고 해요. 그 옛날 그분들과 벼락을 맞은 것처럼 이제 얼떨떨하게 시작한 그 일이 이제 더 큰 공간에서 더 많은 분들과 좋은 결과를 만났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인문학 공부가 영어 공부의 필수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얘기를 마무리하고요. 또 저는 재밌는 영어 공부 얘기로 다시 돌아올게요.